안녕하세요, 여러분. 글로벌 촘촘이에요. 오늘은 유럽의 보석 같은 나라, 모나코의 두 강대국 이웃, 프랑스와 이탈리아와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모나코는 면적이 2제곱미터 남짓한 세계에서 두 번째로 작은 나라지만 이 작은 왕국은 국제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와 이탈리아라는 두 거대 국가 사이에서 모나코는 어떻게 외교적 위치를 지켜왔을까요? 오늘 영상에서 그 흥미로운 이야기를 깊이 있게 풀어보겠습니다. 모나코와 프랑스의 관계는 단순한 이웃국가 이상의 깊은 역사적 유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나코는 1861년 프랑스와의 조약을 통해 독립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프랑스의 보호를 받는 국가로 자리 잡았죠. 이는 프랑스 모나코 보호조약으로 불리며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모나코의 독립과 안정을 보장하는 대신 모나코는 외교와 군사적 측면에서 프랑스의 도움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모나코에는 자체적인 군대가 없기 때문에 국가 안보와 방어는 사실상 프랑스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나코의 공용어가 프랑스어이고 정치와 행정 시스템도 프랑스의 영향을 크게 받은 점은 두 나라의 밀접한 관계를 보여줍니다. 경제적으로도 모나코는 프랑스와 특별한 세금 협정을 맺고 있어 프랑스 국민이 모나코에서 활동할 때 특별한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프랑스와 모나코의 관계는 대부분 우호적이었지만 과거에 몇 가지 갈등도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세금 문제인데요. 1960년대 모나코가 조세 피난처로 불리며 전 세계 부호들의 자산을 끌어모으기 시작했을 때 프랑스는 이에 대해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당시 샤를 드골 대통령은 모나코가 세금 제도를 개혁하지 않으면 국경을 폐쇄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이후 모나코는 프랑스와 협상 끝에 일부 조세 정책을 조정하며 갈등을 해결했습니다. 이 사건은 모나코가 프랑스와의 협력 없이는 독립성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점을 보여주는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모나코와 이탈리아의 관계는 프랑스와의 관계와는 또 다른 맥락에서 흥미롭습니다. 모나코는 본래 이탈리아 리구리아 지방에 속해 있던 지역으로 1297년 그리말디 가문이 이 지역을 점령하며 오늘날의 모나코 왕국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모나코의 문화적 뿌리는 이탈리아에 깊이 뿌리박고 있습니다. 특히 모나코어는 이탈리아어와 리구리아 방언의 영향을 받은 언어로 이탈리아 문화와의 연속성을 보여줍니다. 음식 문화에서도 파스타, 리소토 등 이탈리아 요리가 모나코의 전통 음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모나코와 이탈리아는 경제적으로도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매일 수천 명의 이탈리아 노동자들이 국경을 넘어 모나코에서 일하고 다시 이탈리아로 돌아가는 모습은 두 나라 간 경제적 상호 의존을 잘 보여줍니다. 이탈리아의 기업들은 모나코의 건설, 서비스, 금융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는 두 나라가 서로를 필요로 하는 관계임을 보여줍니다. 이탈리아에서 모나코로 수출되는 상품과 서비스는 모나코 경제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모나코와 프랑스는 긴밀한 조약으로 묶여 있지만 이탈리아와는 상대적으로 독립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 나라는 지중해를 공유하며 해양자원 관리, 환경보호 등 다양한 국제적 이슈에서 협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탈리아는 모나코의 외교적 활동을 지원하며 모나코가 국제사회에서 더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이탈리아가 모나코를 단순한 이웃으로 보지 않고 협력 파트너로 인식하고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모나코는 이탈리아와 프랑스 모두에게 인기 있는 관광지입니다. 특히 몬테카를로 카지노, 포뮬러1 그랑프리 그리고 고급 요트와 리조트는 프랑스인과 이탈리아인 관광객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반대로 모나코 주민들은 프랑스와 이탈리아의 예술, 패션, 요리를 즐기기 위해 자주 두 나라를 방문하곤 합니다. 이처럼 모나코는 프랑스와 이탈리아 사이에서 교류의 중심지 역할을 하며 유럽의 다양한 문화가 어우러지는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모나코는 프랑스와 이탈리아 사이에서 작은 도시국가로서의 독립성을 유지하면서도 두 나라와 긴밀히 협력하며 상호 의존적인 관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프랑스와의 보호관계, 이탈리아와의 문화적 유대는 모나코가 외교적으로 안정적인 위치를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모나코는 프랑스와 이탈리아라는 두 강대국과의 관계를 기반으로 유럽 내에서 중요한 외교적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은 모나코와 프랑스, 그리고 이탈리아와의 관계에 대해 깊이 알아봤습니다. 이 작은 왕국은 단순히 부유한 나라를 넘어서 복잡한 외교적 관계와 풍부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흥미로운 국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모나코는 앞으로도 프랑스와 이탈리아와의 관계를 유지하며 안정적인 위치를 지킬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